안녕하세요, 짱이팀장입니다. 본격적인 가을 날씨가 시작된 것 같네요. 햇빛이 가을을 알리듯이 따가워요. 가을하면 캠핑이죠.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자동차, 진짜 올란도 차량 보면 공룡 같은 기분이 드네요. 지금 폴딩 다 한 거예요. 이게 6대4 폴딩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거 3열은 지금 접혀있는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캠핑의 계절, 가을이 돌아왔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가성비 좋은 가격에 준비한 차량 가지고 차박을 떠나시는 것도 참 탁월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짱이팀장입니다. 본격적인 가을 날씨가 시작된 것 같네요. 햇빛이 가을을 알리듯이 따가워요. 가을하면 캠핑이죠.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자동차, 올란텔이라고도 불리죠? 올란도 차량 가지고 나왔어요. 이제는 단종되어버린 올란도 차량, 하지만 아직 우리에겐 많은 올란도 차량이 있습니다. 역시 올란텔을 알고 올란도 차량 관심도가 많이 높아요. 너무 뜨거워서 안에 들어갈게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2012년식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성능 올영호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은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 460만원입니다. 우리 고객님들에게 가을은 무슨 계절? 캠핑의 계절, 캠핑의 꽃, 차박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좋은 가격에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운전석 측면부에도 보시면 뭐 흠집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운전석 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실까? 여기 길게 스크래치는 하나 있어요. 누가 씩 긁고 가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지금 저희 가지고 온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이 정도는 애교로 봐주시고요. 전면부 부분입니다. 헤드램프 상태 깨끗하고요. 전면부에도 흠집을 하나 잡자면 여기 돌방울 크게 한 대 맞으셨어요. 돌방울 크게 한 대 맞았고요. 여기 잔 스크래치는 좀 있고요. 이쪽에도 헤드램프 부분이나 안개등 상태 괜찮습니다. 조수석에도 뭐 큰 스크래치나 이런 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어서 바로 차박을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차박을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큰 비용으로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차량 가성비 좋은 가격에 나왔으니까 구매하셔서 한 10년 가까이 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쉐보레는 튼튼하신 거 아시죠? 쉐보레 튼튼한 차량입니다. 올란도는 차박에서 꽃이죠. 물론 카니발도 많이 이용하시긴 하지만은 카니발 차량이 너무 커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이런 올란도 차량, RV 차량으로도 많이 이용하십니다. 그리고 올란도, 올란텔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아까 누워서 확인하신 거 보셨죠? 왜 올란텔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누우면 못 일어나요. 앞쪽 뒤쪽 타이어 상태는 괜찮고요. 지금 당장 교체하실 건 없어 보입니다. 이 차량 무사고에 성능 올려고 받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가격에 아주 잘 나온 차량입니다. 지금 폴딩 다 한 거예요. 이게 6대4 폴딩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거 3열은 지금 접혀있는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경사가 거의 없어요. 이래서 올란텔 하나 봐요. 경사가 조금 있긴 한데 이거를 한 2도 정도라고 해요. 거의 누우면 아무런 매트 하나 깔고 누우시면은 그냥 매트리스 없는 침대죠. 매트리스만 있으면 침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살짝 스크래치는 있어요. 스크래치는 살짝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넓죠. 이대로 차박 떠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2열 시트를 다시 재배치했습니다. 그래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활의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알고 계시고 제가 이제 천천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후면부를 한번 볼게요. 후면부에는 뭐 기스나 흠집 같은 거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훑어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실내 상태도 깨끗한 걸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매트를 깔아 놓으셨어요. 매트를 깔아 놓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뒷좌석에도 깔아 놓으셨고 앞좌석에도 조수석, 운전석, 목베개까지 서비스. 쿠션도 있네요. 네, 이 차량. 대시보드 판을 열어보니 뭐 오염도나 흠집이나 이런 게 있어서 깔아놓은 게 아니라 정말 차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전 차주분님께서 차를 많이 아끼셨던 게 확실합니다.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스마트키 시동이고요. 16만 킬로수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뭐 경고등 뜨는 거 하나도 없이 잘 깨끗하게 잘 나왔고요. 이쪽에 좌측에서부터 확인해 볼게요. 사이드미러 접었다 폈다 다 잘 되고요. 에어컨 바람도 여기 라이트, 오토 라이트도 있어요. 오토 라이트에다가 준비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놔볼게요. 후방 카메라 깨짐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오디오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서도 조작 가능하시고요. 꺼자. 시끄러우니까. 그리고 많이들 모르실 거야. 변신! 수납 공간이 나와요. 올란도의 숨겨진 수납 공간. 여기다 수납 가능하시고요. 티가 안 나죠? 네. 여기 이거는 도어락. 문이 잠겼다 풀렸다 하는 거예요. 잠그고 열어주고 깜빡이 준비되어 있고요. 쭉 센터 fascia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을 조절하면 여기 나와요. 온도를 높이거나 온도를 내리거나. 제가 온도를 내려볼게요. 로우로 하고 방향, 바람.
아, 시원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숨겨져 있죠? 열선. 열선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아주 실용적이게 잘 썼죠. 이 버튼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에어컨 쪽에 붙어 있어요. 에어컨 히터 쪽에 붙어 있고 이 조수석도 바람 쐬기에 붙어 있어요. <laughs> 네, 여기 공조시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도 되어 있고 공간이 넓죠, 꽤. 제가 2열에 와봤거든요. 네, 도어 벽면도 깨끗하고 지금 전반적으로 깨끗한 실내 컨디션 가지고 있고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잘 나왔던 걸로 확인돼요. 여기가 찬기가 남아있어요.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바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장의 오염도가 아예 없진 않습니다. 살짝의 오염도는 있습니다. 캠핑의 계절, 가을이 돌아왔습니다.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으니 우리 언니네 중고차에서 가성비 좋은 가격에 준비한 차량 가지고 차박을 떠나시는 것도 참 탁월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요. 저도 어디서 봤는데 어떤 사람은 나홀로 캠핑족도 있잖아요. 나홀로 캠핑족 갈 때는 6대4 폴딩에서 이 6쪽만 폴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4쪽은 남겨놓고, 그럼 이건 무엇을 쓰냐? 등받이. 등받이로 사용도 한다 하더라고요. 참고만 하세요. 네, 지금까지 보신 차량은 2012년식이고요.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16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었고요. 무사고 선호 올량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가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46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없이 오셔서 보셔도 되고요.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탁송도 가능하니까 저희가 직접 하부 체크도 하고 영상 찍고 영상 통화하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탁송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굉장히 더워요. 더워서 지금 제가 차에서 마지막을 찍고 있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햇살이 너무 따가워요. 다들 차단제 많이 받으시고 선크림 많이 바르시고 다니시고요. 말이 왜 이래?
많이 바르시고 다니시고요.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빠이빠이.